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정지은 작가님의 부활절 십자가 목공 전시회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약 70여 점의 십자가 작품들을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정지은 작가님. 이렇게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테마로 한 개인 전시회를 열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이번 전시회는 유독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전시 기간은 짧지만 되게 감사한 마음이 되게 크고요. 요즘에 되게 시기가 어려운 시기에 있잖아요. 근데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제가 조금 더 많은 감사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저는 목공예를 전공하진 않았고요. 제 전공은 대학에서 이제 금속공예를 전공했습니다. 금속공예를 전공했는데 저는 예담교회에 온 지 10년 차 되었거든요. 올해로 햇수로 10년 차 되었고 십자가를 깎은 지는 7년째거든요. 이제 목사님의 권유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네, 목사님께서 제 첫 작품인 혈루증 여인의 스케치를 보시고 십자가를 한번 계속 작업을 해보지 않겠느냐 하시면서 이제 지원을 해주게 되셨죠. 저희 교회의 여자 집사님들도 처음에는 저보다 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하셨는데요. 저 노아의 방주라는 작업을 함께 저희 교인이 함께 작업을 하다 보니 이제 지금은 거의 준 전문가 수준으로 지금 다 너무나 잘하고 계세요. 네. 금속공예를 하다가 목공예를 해서 가장 큰 차이점은 소재가 주는 따뜻함인 것 같아요. 나무가 주는 따뜻함이 되게 크거든요. 그 나무를 저는 전시에 오시는 분들께 이 작품을 만져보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 이유는 원래 전시 작품은 만지지 말라고 많이들 얘기하시지만 이 작품을 만져보시고 그 따뜻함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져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작품마다 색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단단함도 다르더라고요.
네.
그게 아마도 나무의 종류가 달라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특별히 작업하기 좋아하는 나무의 종류가 있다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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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십자가의 주된 나무는 이제 월넛이라고 하는 이제 호두나무라고 이제 설명드리면 되는데요. 월넛이라고 하는 나무를 제가 많이 사용해요. 그 이유는 이제 제가 다른 나무도 많이 시도를 해봤는데요. 그 월넛이 주는 색감의 따뜻함이라던가 조각을 할 때 느낌이라던가 표현이 완성이 됐을 때 그 완성도가 월넛을 자꾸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다른 유색 나무와 사용했을 때도 잘 어울리고, 표현하기가 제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월넛을 사용하고 있어요. 작품의 이름은 이제 성경에서 주로 성경의 인물이나 그 성경의 사건을 주로 제가 작품의 제목으로 정하고요. 그리고 때로는 목사님의 주일 설교 본문과 그 목사님의 주일 설교 제목 그대로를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그 시간에 스케치한 것들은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 생각은 최대한 제 생각보다는 성경에 있는 사건이나 배경이나 말씀 속에서 나오는 인물을 제목으로 사용하는 것이 저는 가장 맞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세어보진 않았는데 한 70여 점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러시면 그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이 있다면 골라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여쭤보시거든요. 작가에게 가장 특별한 십자가가 무엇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앞으로 10년 후가 됐던 20년 후가 됐던 똑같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의 가장 첫 작품인 혈루증 여인이라고 저는 말할 것 같아요. 예. 그 여인의 그 십자가로 인해서 지금의 제가 이제 지금까지 십자가를 만들게 되었고, 그것들로 인해 그 십자가 혈루증 여인의 십자가로 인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그 마음을 알아주셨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제 어머니의 기도에서 나오는 교회 종탑이에요. 저는 그 교회 종탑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시골 교회에서 그 추억이 있으시다고 목사님께서 저에게 부탁을 하셨는데, 저는 시골 교회를 다닌 적이 없고 서울에서만 살았고 그 시골 교회 종탑에 대한 그 어릴 적 추억이 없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만들지 하다가 제가 결국은 인터넷을 검색해서 그걸 보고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조금 처음에는 조금 고민이 많이 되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되게 상황마다 다르거든요. 작품마다 다른데 혈루증 여인이나 병자들의 마음은 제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생각하면서 만들거든요. 예수님이 정말 이 병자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정말 그렇게 헤아리셨고 정말 사랑으로 대하셨구나라는 걸 병자를 생각하면서 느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말씀 속에서 감동이 일어서 만들 때도 있고, 다 상황별로 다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피곤한 삶을 살고 있는 이 한 모습인데, 하지만 이 사람의 시선이 되게 저도 중요하거든요. 이제 천국을 바라보고 있는 이 시선. 네. 그래서 언젠가 천국에 갈 것을 소망하는 거, 견디는 거. 예. 예. 그래서 이제 영원한 관계를 설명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깊이와 은혜의 길이를 설명하고 싶었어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십자가를 뛰어들 수밖에 없다.
예, 그걸 표현하고 싶었고, 예. 근데 한 청년이 저한테 그랬어요. 저는 여기에 뛰어 들어가기 싫어요. 왜? 그때 물어봤더니 이 안으로 들어가면 내가 가고 싶은 걸 갈 수 없고, 내가 듣고 싶은 걸 들을 수 없고, 내가 보고 싶은 걸 볼 수 없다. 그걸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말도 맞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이렇게 뛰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해줬어요. 천지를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왜 이렇게 이런 방법을 선택하셔서 병자를 치유하셨냐고 여쭤봤더니 상상을 할 수 없는 설움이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2000년 전에 소경이 어떻겠냐 물었을 때 두 발로 걷는 게 아니라 네 발로 걸어 다녔다. 가족한테도 버림받고 소경에게 그래서 이렇게 안아주면서 진흙을 발라주신 거다. 그 안나가 모진 세월을 이기고 이렇게 모진 세월들을 이기고 힘든 계단이 세월을 모진 삶을 의미하거든요. 삶을 견디고 이렇게 올라와서 허리가 굽고 지팡이를 짚고 예수님 품에 안긴 안나를 표현한 거예요. 예. 무화과를 이제 형상을 만들었는데 이제 무화과를 만든 이유는 열매를 표현하려고요. 근데 성경에서 예수님이 꼭 사람을 열매로 비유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열매를 맺는 것 너무나 소중하게 지금 감싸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 열매가 이렇게 뚜껑이 열려요. 뚜껑이 열리면 이 안에 한 사람이, 하나님의 한 사람이 들어있거든요. 주님의 사람이.
나무라는 재료가 사실 보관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그게 가장 큰 애로사항이긴 한데요. 저희도 노아의 방주도 그렇고 이 십자가들도 그렇고 굉장히 온도하고 습도에 예민한 나무들이라 보관에 되게 많은 고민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은 우선은 교회에 보관하는 거, 그리고 이제 습도는 그 다음에 저희가 최대한 약간 습하지 않게, 그리고 너무 건조하지 않게 저희가 애쓰는 부분도 있고, 이제 칠이라는 거, 오일을 많이 자주 칠해주는 거, 예, 하면서 저희가 나무를 보호하려고 되게 작품을 보호하려고 애쓰는 면이 있어요. 네. 저는 작년에 제가 십자가 전시를 하면서 되게 느낀 게 있는데 뭘 느꼈냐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관람객이 이제 이렇게 많이 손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 혼자서 이렇게 앉아서 제 작품들을 제가 보면서 생각을 한 게 있거든요. 되게 죄송했던 부분이 있는데 십자가들 중에 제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십자가가 되게 비율이 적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해주고 저희에게 주신 것들을 많이 깎았는데 반대로 예수님의 수난과 고난에 대해서 내가 많이 피하고 있구나, 되게 겁내고 있고 되게 생각하지 않으려 하고 있구나라는 걸 그때 깨닫고 되게 죄송했거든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수난에 대해서 더 깊이 있는 작품을 만들고 싶은 게, 예, 그걸 애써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저는 되게 만나고 싶어요. 크리스찬 예술가 분들을.
어디에 이렇게 다 숨어 계신지 <laughs> 모르겠는데 되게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드는 것 같아요. 그게 음악이 됐던 미술이 됐던 어느 부분이 됐던 그것들을 같이 협력해서 같이 해나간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코로나 이후의 세계 시대 이후의 시대에는 정말 문화가 이 컨텐츠가, 기독교 컨텐츠가 너무 중요한 시대가 됐다는 생각이 너무 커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이 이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위해서 저희 공동체를 준비시키셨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지금은요. 그래서 지금은, 크리스천들, 그리고 크리스천 예술을 하시는 분, 예술가 분들을 지금 많이 만나고 싶다는 소망이 있어요. 교제하고 싶어요, 만나서 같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이제 마지막까지 전시회 마무리 잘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